안녕하세요. 12월 19일 44차 주간 브리핑입니다. 회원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다들 알고 계시죠? 오늘은 우리 계승사업회의 2022년도 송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후 6시 자유식사를 시작으로 7시부터 전영찬 이사장 인사말, 활동 영상, 오신 분들 인사말, 그리고 60 민주항쟁 35주년 기념 수원지역 60 민주항쟁 영상이 상영되고 틈틈이 선물 나눔이 진행됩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좀 늦더라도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1932년의 오늘은 윤봉길 의사가 순국하신 날입니다. 윤봉길 의사는 1932년 4월 29일 상하이에서 의거 후 일본 오사카로 압송되었다가 일본 육군 구사단의 본거지인 가나자와에서 총살로 순국하셨습니다. 당시 25세의 청년이었던 윤봉길 의사께서는 자기가 하는 의거가 바로 독립으로 연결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계속적인 저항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장손녀인 윤주경은 할아버지의 후광으로 독립기념관 관장을 지내고도 자유한국당에 입당하여 국민의힘 비례대표 1번 국회의원으로 들어가 있으니 참. 성탄절이 일주일 남짓 남았군요. 서울 명동성당 앞에는 지난달 26일부터 특이한 크리스마스 트리가 세워졌는데요. 이름하여 블랙 트리랍니다. 이름 그대로 검은색인 이 트리는 강원도 산불로 불에 타다만 새까맣게 그을린 나뭇가지로 만들었는데 매년 봄철 반복되는 산불 피해 재난과 기후변화 위기를 일깨우기 위해 만들었고 이 트리는 내년 1월 8일까지 명동성당 앞을 지킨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오늘 저녁은 개성사 앞에 문을 발로 차고 들어오십시오. 이따 뵐게요.